자, 그런데 이런 관계는 현실에 없습니다. 말만 들으면 가능할 것 같지만 사실 이건 말이 좀 안 되는 관계예요. 물론 one night은 가능하죠. 아닌데? 난 이런 관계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케이스는 여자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나중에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본인에게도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파트너를 만들고 싶지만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남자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살면서 파트너가 사실 몇 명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지금도 몇 명 있기 때문에 되게 만들기 쉽다고 생각했는데 이 년 전에 이 채널 초창기에 올린 영상이 아직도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생각보다 파트너 경험이 없는 남자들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볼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파트너에 대한 이야기를 심도 있게 할 건데 꼭 이런 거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비정상적인 관계라느니 뭐 사랑 타령하고 뭐 이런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다들 성인일 테니까 윤리적인 문제는 이걸 보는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서 판단하세요. 저는 제가 아는 정보를 드리는 것이지 본 영상은 윤리적인 부분까지는 다루지 않습니다. 자, 살면서 한 번도 이런 관계를 못 만들어 본 남자들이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일단 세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거, 그냥 여자를 잘 못 꼬신다. 자, 두 번째는 파트너 관계도 많은 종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다 뭉뚱그려서 생각한다. 그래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잘 모른다. 파트너는 one night이나 사귀는 것과는 분명 다른 흐름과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어떤 종류가 있고 남녀의 심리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못한다. 세 번째는 방법을 모른다. 종류에 따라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이 좀 다르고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 방법적인 부분을 알면 도움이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제인 그냥 여자를 잘 못 꼬시는 건 이번 영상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무료 책자를 다운받아 보시고 분기별로 진행하는 다섯 시간짜리 무료 강의를 신청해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문제와 세 번째 문제, 파트너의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모른다와 종류별로 공략법을 모른다, 이 부분을 이제 이 부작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 부 영상을 보시면 추상적으로 뭉뚱그려서 말하는 이 파트너 관계가 디테일하게 어떤 종류가 있으며 종류별로 남녀의 심리와 특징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편 이 부에서는 오늘 말한 내용에 나오는 파트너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말해볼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파트너 관계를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상적인 파트너 관계가 있고, 두 번째는 남자던 여자던 누군가가 상대보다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상적인 파트너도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일 번 완벽한 계약 관계, 이 번 처음부터 에프더블유비, 삼 번 에프더블유비로 진화한 경우. 자, 일 번 완벽한 계약 관계는 말 그대로 목적에 완전히 부합되는 관계를 말해요. 감정적 교감이 없는 상태로 관계만 하고 헤어지고 말 그대로 목적에 딱 맞게 만 하는 사이. 자, 그런데 이런 관계는 현실에 없습니다. 말만 들으면 가능할 것 같지만 사실 이건 말이 좀 안 되는 관계예요. 물론 one night은 가능하죠. 하지만 파트너라는 것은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만나는 관계이기 때문에 육체적 만족만으로는 이런 형태의 관계가 절대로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아닌데? 난 이런 관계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어디선가 소설을 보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렇게 생각한다면 추가적인 조건들이 붙어 있을 거예요. 앞으로 설명할 여러 가지 조건들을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완벽한 계약 관계는 정말 특수한 성향의 만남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불가능한, 성립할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처음 성립이 되는 것 같아도 지금부터 설명할 다른 형태의 관계로 대부분 어, 변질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인간은 감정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파트너라 할지라도 육체적 만족만으로는 관계를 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파트너라 할지라도 감정적인 만족이 있지 않으면 관계가 성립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완벽한 계약 형태의 파트너는 현실에 거의 존재하지 않는 소설입니다. 만약에 내가 그렇게 느낀다면 아마 상대방이 그렇지 않을 것이고, 상대가 그렇게 느낀다면 내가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파트너라 할지라도 결국은 최소 두 가지 조건이 같이 만족이 되어야 하며 양쪽 모두 이 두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요. 자, 이 두 조건은 육체적, 정신적 만족입니다. 이. 처음부터 에프더블유비. 자, 이상적인 파트너 두 번째는 처음부터 에프더블유비 관계가 만들어지는 경우예요. 자, 이건 종종 있어요. 이 경우의 조건은 어떻게 알게 됐는데 서로 대안이 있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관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굳이 따지면 사랑하지 않는 남녀가 뭐 불륜을 하는 그런 느낌. 자, 이 상황에서 서로 말이 좀 잘 통하고 성관계까지 잘 맞지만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없다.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에프더블유비 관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귀는 사람보다 성관계가 잘 맞고 사귀는 사람과는 차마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할 수 있고, 그렇기에 대화가 어느 정도 통하는 감정적인 만족까지 서로 충족시키는 관계. 자, 물론 이런 이유로 자주 만나지 않을 뿐더러 연락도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원하는 것이 단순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장기간 오래가요. 그래서 이 관계 역시 특수 케이스예요. 일반적인 파트너 관계라고 볼 수가 없죠. 자, 삼 번 에프더블유비로 진화한 경우가 있어요. 자, 세 번째 케이스는 여자가 에프더블유비로 진화한 경우예요. 이건 조금 이따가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이 상황에서 여자가 에프더블유비로 진화를 한 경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 역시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여자가 현타가 와서 튕겨져 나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 역시 특수한 경우에 해당하죠. 자, 전반적으로 이상적인 파트너 관계는 정말 극소수의 확률로 만들어지는 관계예요. 상황과 조건들이 맞아 떨어져야 되고 남녀 모두 서로에 대해서 좋아하는 마음이 없어야 되죠. 누군가 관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관심을 없애 나가면서 다른 관계로 유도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만든다고 하더라도 둘 중 한 사람이 현타가 와서 관계가 금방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럼 이제 이상적인 파트너 관계가 아닌 보통 사람들이 파트너라고 말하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두 번째는 남자던 여자던 누군가가 상대보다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말하는 파트너 관계는 이처럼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관계거나 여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관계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누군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비유를 하자면 약간 어, 불평등 조약을 맺은 것과 같은 관계예요. 일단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해보죠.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일 때 또다시 두 가지 경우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파트너 관계가 암묵적으로 형성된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파트너 관계 정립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자, 파트너 관계가 암묵적으로 형성된 경우가 일반적으로 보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데, 어, 이건 일반적으로 말하는 나쁜 남자 스타일이에요. 일단 나쁜 남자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나쁜 남자는 뭐 말투가 거칠거나 성격이 더러운 남자가 아니라 자원의 독점권을 주지 않는 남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귄다는 것은 남자의 자원을 독점적으로 상대 여자에게 주겠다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원을 여기저기 분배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를 말 그대로 나쁜 남자라고 하는 겁니다. 나한테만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이건 사실 여자들이 가장 극혐하는 스타일인데, 쉽게 말해서 양다리, 세다리 이렇게 걸치는 경우를 말해요. 여자 입장에서 보면 이 남자가 나랑 사귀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남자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가 아니고 파트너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사귄다고 알고 있거나 곧 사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자는 여자에게 거짓으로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면서 나랑 잘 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심지어 사귀는 사이라고 못을 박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보통 남자들은 자원의 독점권을 여자에게 주지 않으면 결국 여자가 떨어져 나갈 것이라고 느끼고 여자와 장기적인 만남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사귀거나 사귀는 뉘앙스를 풍겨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자와 더 쿨한 사이가 되고 싶어도 많은 여자와 동시다발적으로 사귀거나 혹은 자기가 인정하는 여친은 한 명인데 나머지 여자들에게도 사귈 수 있다는 느낌을 풍기죠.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파트너가 형성된 경우들을 보면 이 케이스가 가장 많다는 거예요. 또한 여자들도 남자를 이렇게 다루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대부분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여자들은 남자에게 물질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이런 식으로 남자들을 곁에 두면서 어장 관리를 하고 뭐 고가의 선물을 여기저기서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득을 얻어냅니다. 어, 윤리적인 문제는 스스로 생각하라고 서두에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이런 상황은 되도록 안 만드는 게 좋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런 케이스는 여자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나중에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본인에게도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반대로 여자 같은 경우는 그닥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장치는 여자들이 상당히 많죠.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너 관계 정립이 된 경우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이 관계 역시 불평등 조약이에요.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관계면서 남자가 우리 섹파하자고 관계 정립을 시도하고 여자가 이를 수락한 경우예요. 자, 현실적으로 이런 형태가 남자 입장에서 가장 좋은 관계며 대다수 파트너 관계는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약간 쌤이 나쁜 남자 느낌이 있는데 나쁜 남자와의 차이는 자원의 독점권을 안 주겠다고 미리 선언을 했다는 차이가 있죠. 여기서 여자가 끝까지 나는 그런 관계가 싫다 라고 표현을 하면 사실상 진행이 불가능해요. 보통 이제 무슨 말인지는 이해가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기 싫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건 파트너를 만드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패 유형이에요. 이렇게 되면 결국 관계가 끝나게 되고 연락은 하는데 자기를 보러 오라든지 뭐 이렇게 여자친구와 같이 행동을 하고 를 하고 나중에 또 봤는데 사귀지 않으면 를 다시 안 하는 등 뭐 아무튼 여자가 관계 정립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형태가 돼서 결국 파트너 관계가 성립이 안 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자가 남자의 제안을 수락한다면 파트너 관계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또 아무리 여자가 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여자가 나중에 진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남녀가 가치 격차가 좀 날수록 만들어지기가 쉬운 게 현실입니다. 보통 여자는 애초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남자와 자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남자와 잠은 자더라도 결국에는 장기적인 관계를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주 만나려는 시도를 하고 데이트를 하자고 연락을 하는 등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와 사귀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미 파트너 관계가 되는 것에 합의를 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의 요청을 잘 수락하지 않아도 이것을 가지고 뭔가를 따질 명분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파트너 관계가 지속되는 경우가 많죠. 남자가 여자친구가 있던 없던 이런 관계가 최소 몇 개월은 유지가 돼요. 그런데 여기서 여자가 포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자가 포기를 하면 나중에도 이 남자와 진지한 관계가 될 수는 없겠다라고 느끼게 되고 여기서 에프더블유비가 되면 맨 처음 이야기했던 이상적인 파트너 관계에서 세 번째 에프더블유비로 진화해버리는 케이스가 됩니다. 물론 많은 여자들이 이 단계에서 튕겨나가기는 하지만 일단 만들어지기만 하면 아주 쿨한 관계가 돼버리죠. 자, 이번 영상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하는 것이 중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걸 만드는지 방법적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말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파트너 하자고 관계 정립이 된 케이스에서 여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를 말해볼게요.
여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는 보통 이제 베타 바이브를 풍기는데 어, 남자가 그 와중에 선택받은 베타 느낌이 좀 있어요. 그 중에 여자가 파트너 하자고 한 경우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자, 이런 경우는 당연히 여자의 유도로 만들어지겠죠. 이 상태에서 남자가 추후에 여자와 진지해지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특징은 보통 여자가 성욕이 크거나 할 경우에 여자 입장에서 성적 만족감만을 느끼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적 어필이 되는 남자에게 제안을 하는 경우가 많죠. 남자가 몸이 커 보여서 혹은 뭐 여자의 성적 취향에 맞거나 실제로 몸이 좋거나 섹스를 잘하거나 이런데 성격이 좀 소심하거나 여성스러운 느낌을 풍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알파적 기질이 떨어지는 약간 스토이 같은 느낌이 드는 남자, 이런 남자예요. 돌쇠 타입이죠. 겉보기에도 돌쇠인데 실제 노비 기질이 있고 양반은 아닌, 뭐 만인과 돌쇠의 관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와 좀 착각할 수 있는데, 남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건 근본적으로 이 남자가 돌쇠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즉 알파 기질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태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이와 같은 형태의 관계를 인정하는 경우는 거절하면 관계가 끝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 여자와 사귀지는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런데 남자가 이런 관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남자가 여자에게 관심은 있지만 여자 케이스와 똑같이 남자 스스로 튕겨져 나가게 돼요. 보통 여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고 여자가 이와 같이 어, 직접적인 파트너 제안을 한 경우 남자는 별다른 대안이 없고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남자가 이런 상황에서 관계를 인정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어, 솔직히 남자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에 달려있는 듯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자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암묵적인 협의를 한 경우가 있어요. 어, 이때는 남자가 여자와 추후에 진지한 관계로 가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남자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조금 전에 설명한 케이스 같이 돌쇠 스타일, 이게 여기에 이제 역시 포함이 되고, 두 번째는 남자가 극도의 베타라서 시간과 정성을 쏟아서 가까스로 이런 기회를 얻어낸 경우가 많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돈과 시간을 많이 쓰면서 선물 공세를 하고 수십 번 찍어서 한번 어떻게 이 여자와 한 케이스죠. 자, 이런 경우에 여자 입장에서 남자는 비싼 선물과 좋은 사진들을 건져야 할 대상이기 때문에 자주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혹은 자주 만나더라도 자주 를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를 하긴 했는데 다음에 만나면 안 한 사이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여기서 남자가 진지한 관계를 요구하면 보통 여자는 떠나게 되죠. 그래서 보통 남자는 한번 어떻게 해서 우리 이제 사귀는 거냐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여자는 슬슬 남자를 멀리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또한 여자의 남자 경험이 남자의 여자 경험보다 훨씬 많은 경우가 많이 있고, 이런 경우는 남녀의 가치 격차가 별로 상관은 없는 듯해요. 남자가 어떤 기질을 갖고 있냐, 이 부분이 가장 큰 요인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파트너 만들기 일 편에 대해서 말을 해봤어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파트너가 어떤 종류가 있으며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종류별로 간단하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정리를 좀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한 관계들이 솔직히 많아서 많이 뺐는데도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자, 다음 이 편은 오늘 말한 소재들 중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파트너를 만들 수 있는지 이런 방법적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러스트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